안전관리에 진심인 사람들 있어요. 안전기사 따고 실제로 가서 현장에 직원으로 취직이 돼가지고 안전 일만 하는 사람들, 안전관리자들, 그 사람들은 처음 이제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고용노동부에 선임을 해요. 선임하면 이 사람들 3개월 내에 안전관리자 직무교육을 몇 시간 받아야 되냐면 우리처럼 34시간을 받아야 돼요. 근데 그 교육을 제가 이제 계획하고 현장에서 강의도 하고 그랬는데 그 안전관리자들 한 3만 명 넘게 만났는데요. 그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당신들 안전관리 업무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예요? 물어봤더니 안전교육하는 게 제일 힘들대. 이런 기준 같은 거 이런 걸 막 얘기해 주는 거는 쉽잖아요. 아는 내용이니까. 그죠? 막 이렇게 보여주는 건 좋은데 내가 다 이렇게 얘기해 준다고 그걸 받아들이느냐? 제 말투도 있고요. 또 뭐 중간중간 연결하는 것도 있고요. 아, 이거 강의 스킬이 좀 필요하겠구나. 그리고 또 처음 시작할 때 끝날 때 좀 강조할 수 있는 짤막짤막한 에피소드들이 좀 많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 제가 책을 읽고 있었는데 한 250권 정도 읽은 그 독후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독서록이라고 보셔도 되고. 거기에서 안전교육할 때 좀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을 이제 발췌해가지고 안전관리자 인문학 노트라는 걸 1000부를 찍었는데 그 다 팔리고 1000부를 더 찍었어요. 한 2000부 정도 판매가 되었는데 <coughs> 제가 돈은 벌지는 못했어요. 근데 안전관리자들에게 상당히 좀 도움을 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고, 두 번째 책은 안전관리자들은 그리 하는데 실제로 현장에서 안전관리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관리감독자들이잖아요. 근데 관리감독자들에게 부여된 임무가 산업안전보건법에 정한 내용이 무척 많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전부 생산하는데 바빠가지고 공사하는데 바빠가지고 신경 쓸 겨를이 없잖아요. 그래서 좀 재밌게 그 관리감독자의 직무, 업무 이것을 좀 이해하기 쉽도록 또 인문학적인 거, 또 고전에 나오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좀 엮어가지고 안전 인문학 수업이라는 내용으로 글을 하나 또 썼는데, 그건 코로나 때 저걸 해가지고 하나도 안 팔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 동료들 이제 안전교육 할 때 선물로 나눠주라고 이렇게 다 나눠주고 했는데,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도 현장에 가면 크게 대우받지 못한다. 그죠? 뭐 와서 괜히 뭐 지적질이나 하고 뭐 당신들 나보다 많이 알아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뭐 그렇게 저처럼 한 30몇 년 한 사람 가면 좀 조용히 하실지 몰라도, 그죠? 처음 우리 선생님도 그렇죠, 그죠? 뭐 지킴이라고 왔는데 도대체 저분들은 뭐 하는 분들이지? 우리 현장 잘못하고 있는 거 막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고자질하고 뭐 이런 간첩 아닌가? 뭐 이런 오해도 받을 수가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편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하는 업무, 여러분들의 업무나 제가 하는 업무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어떤 배경 지식 없이 들어가서 현장에 있는 상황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100점 필패다. 상대도 잘 안 해줄 것이다. 그죠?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근로기준법에 나와 있는 내용, 뭐 산재보상보험법에 나와 있는 내용 이런 것들도 주마간산격으로 흐름을 훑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들을 뭐 올해 연말까지만 일하실 분들은 좀 덜 하셔도 되는데 보니까 49년생 선생님 같은 경우는 도대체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팔순이 다 돼가는데 그죠? 아직도 일을 하신다는 거 정말 탁월하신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기관리가 그만큼 되셨을 거다. 아마 여기에 엄청 치중해서 활동을 해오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분들을 통해 가지고 저도 이제 많이 배우는 거죠. 이걸 현장에 적용하는데 이런 그림들 많이 보잖아요. 그죠? 이런 그림들이 전부 어디 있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 나와 있는 거를 근로자들이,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쉽게 알아보도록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 놓은 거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이건 추락의 방지, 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제 몇 조에 나와 있는 내용이야 정도는 이렇게 바로 연상이 되도록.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준을 이야기하지 못하면 대화의 상대에서 배제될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추락과 관련해 가지고 개념을 하나만 더 설명을 해드리면 아까도 보니까 추락 사고가 많았잖아요. 그죠? 추락이라는 게 사람이